이천이십오 년 바이크 시장에서 다시 한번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낸 모델이 있습니다. 바로 야마하의 상징적인 머슬 바이크 VMAX 브이포입니다. 이 이름만 들어도 두근거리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오랜 시간 동안 바이크 애호가들에게 강력한 직선 가속과 독보적인 디자인으로 사랑받아온 브이엠에이엑스가 드디어 최신 기술과 현대적인 감각으로 되살아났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야마하 VMAX 브이포가 왜 다시 돌아온 머슬 바이크의 제왕이라 불리는지, 어떤 디자인과 기술적 진화를 보여주고 있는지, 실제 주행 성능은 어떤지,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바이크가 단순한 복고풍 재출시 모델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워진 궁극의 퍼포먼스 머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새로운 VMAX 브이포는 외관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통적인 브이엠에이엑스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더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테일이 추가되었습니다. 넓은 연료 탱크와 과감한 곡선미, 그리고 근육질처럼 보이는 바디 라인은 여전히 강력한 이미지를 주지만, 최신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테일 램프, 그리고 새롭게 다듬어진 카울 디자인 덕분에 미래적인 감각을 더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육중하면서도 날카로운 느낌을 주고, 측면에서 바라보면 커다란 브이포 엔진이 노출되어 마치 기계적 예술품을 보는 듯합니다. 머플러 디자인도 개선되어 이전 모델보다 훨씬 공격적이고 현대적인 사운드를 뿜어냅니다. 단순히 힘이 세 보이는 바이크가 아니라 보는 순간 이건 진짜 특별하다 라는 인상을 주는 외관입니다. 실내라는 표현보다는 라이더와 직접 맞닿는 부분, 즉 콕핏과 계기판, 시트, 핸들 포지션 등이 인테리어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VMAX 브이포는 디지털과 아날로그 감각을 적절히 조합한 새로운 디스플레이를 장착했습니다. 중앙에는 풀컬러 티에프티 디스플레이가 자리해 다양한 주행 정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연결 상태 등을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하지만 야마하는 단순히 디지털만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전통적인 아날로그 감각을 살린 rev counter와 속도계의 물리적 디자인을 일부 남겨 VMAX 특유의 기계적인 감성을 유지했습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하기 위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고, 고급 가죽 소재와 함께 진동을 최소화하는 쿠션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은 이전 세대보다 조금 더 자연스러운 포지션으로 개선되어 장거리 투어링은 물론 도심 주행에서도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최신 전자 제어 기능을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 기어들이 핸들 양쪽에 배치되어 있어 라이더는 언제든 주행 모드, traction control, 서스펜션 세팅 등을 직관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성능입니다. 브이엠에이엑스는 언제나 파워라는 키워드와 함께 불렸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VMAX V4 역시 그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최신 기술로 무장했습니다. 새로운 천칠백 세제곱센티미터 급 V4 엔진은 무려 이백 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단순히 최고 출력 수치만 높은 것이 아니라 저회전부터 터져 나오는 토크가 엄청나서 스로틀을 비트는 순간 압도적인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직선에서의 폭발적인 힘은 물론이고 코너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새롭게 설계된 알루미늄 프레임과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민첩하면서도 균형 잡힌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브레이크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브렘보의 고성능 캘리퍼와 에이비에스, 그리고 최신 아이엠유 기반 코너링 에이비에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강력한 파워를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라이딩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게, 트랙이나 고속도로에서는 강렬하게 변신하는 다양한 주행 캐릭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자 장비 역시 최신 트렌드를 반영했습니다. Traction control, wheelie control, cruise control, 그리고 launch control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어 초보자도 안전하게, 숙련자는 극한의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connectivity 기능입니다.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되어 음악 감상, 전화, 메시지 확인은 물론이고 야마하 전용 앱을 통해 주행 기록을 확인하거나 세부적인 차량 설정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파워만 강조하는 바이크가 아니라 현대적인 라이더의 생활 패턴까지 고려한 스마트 머슬 바이크로 진화한 셈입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브이엠에이엑스는 원래부터 프리미엄 바이크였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VMAX V4 역시 고급 부품과 첨단 전자장비, 그리고 독보적인 V4 엔진을 탑재했기 때문에 그 가치는 상당히 높습니다. 북미 기준으로 약 이만 팔천 달러에서 삼만 달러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보이고, 한국 시장에서는 세금과 수입 비용을 감안하면 약 사천만 원 후반에서 오천만 원 초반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결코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니지만, 이 바이크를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collectible 아이템이자 퍼포먼스 아이콘으로 본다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수준입니다. 특히 한정 생산 모델이나 특별 사양 모델은 더 높은 프리미엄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총평하자면 이천이십오 야마하 VMAX 브이포는 단순한 재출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 태어난 머슬 바이크입니다. 외관은 클래식과 현대적 감각을 동시에 담아냈고, 인테리어적 요소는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조화를 통해 기계적 감성을 유지했습니다. 성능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강력하면서도 정교해졌고, 가격은 프리미엄급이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제공합니다.
이 바이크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는 모델이 아니라 머슬 바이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상징적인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라이더들이 브이엠에이엑스의 부활을 환영하고 실제로 이 모델을 손에 넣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진정한 파워 바이크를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오 야마하 VMAX 브이포는 그 답이 될 것입니다.